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 해볼 게임 뉴비 찾기고요. 근데 뭐 많이 찾을 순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거, 궁금, 궁금해하실 법한 거, 약간 그거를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어, 새롭게 얻을 수 있는 게 있긴 합니다. 여기 새로운 것 여기 보시면 여기를 스크롤 이렇게 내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Happy Anniversary 어, 에프티엔 원 요거를 복사해서 어디냐? 이 코드에다가 써주시면 전 파티 누비 이렇게 파티 누비 얻을 수 있고요. 파티 누비는 아마 독점에 있을 겁니다. 처음에 여기잖아요. 이렇게 메인 누비에서 여기 버, 이거 뭐지? 독점 누비로 바꿔주시고, 뭐 여기 어딘가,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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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호이! 오, 이렇게 생겼네요. 파티 누비 삐 한번 해봐. 다시 해봐. 뭐 없어? 삐. 아까 이거 둘던데, 어, 삐. 이렇게, 네. 독점 스킨 하나, 독점 누비 하나 쉽게 얻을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어, 제일 궁금해 하실 게 이 material일 거예요. 이 material이 생겨가지고 루시님 이거 material 어디다 쓰는 거예요? 하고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으신데 이걸 제가 이번에 찾아드리진 않을 거고요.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보시면 prize pool 해가지고 있는데 이거 까봐. Void 누비 어, 시리즈가 나왔습니다. 이거 별 백 개가 필요해요. 한 번 누르는데 별 백 개 필요하고, 한 번 누르면 이거 일인가 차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일인가 이인가 오인가 찔끔 차요. 꽉 차는 게 아니라 이거 백, 백 별 쓴다고 이게 꽉 차는 게 아니라 조금 찔끔 찹니다. 그래서 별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별 엄청 많이 써가지고 확률은 사십오 점 오오 확률로 코인 나오고 삼십팔 퍼센트 확률로 자원, material이 나온다는 거. 그래서 이 material이 바로 이겁니다. 네. 어이가 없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누비 찾기도 결국에는 이게 뽑기, 뽑기 게임으로 변했어요. 근데 저는 여기다가 절대로 로벅스 쓰지 않을 겁니다. 네, 그리고 이 Evolve Shop 진화, 진화 상점 보시면 알로 누비, 그리고 뭐야 이거 Purgatory 누비, Leaf Vein 누비 해갖고 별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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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밑에 네, 이것도 별 삼백으로 구매를 하는, 별 삼백으로 구매를 하는 거죠. 사-, 구매를 해서 별을 삼성까지, 별 세 개까지 진화를 시킬 수 있는 건데, 이것도 제가 볼 때 꼭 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거를 얘네를 구매해서 진화시키는데도 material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 material이 그러니까 재료예요. 얘네들 진화 재료고, 요거를 제가 보여드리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저는 이거, 어, 완전히 이거 완전 로벅스 노리고 만든 이런 거 싫어가지고 제가 웬만해서는 공략을 다 촬영하는데 요거는 별로, 네, 안 끌려서 안 하겠습니다. 이리숍 넘기고, 여기 마지막 기회 샵에, 아, 이럴수가, 캔디킹 누비가 여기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전에 그 장난감, 장난감 월드랑 캔디 월드랑 두 개 투표하는 거 있었을 거예요. 저 그때 장난감 월드 눌렀거든요. 전 장난감 월드 눌렀는데 캔디 월드 누르신 분들은 이 누비가 기본적으로, 네, 얻는데 성공하셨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얻는 거 성공하셨을 거고, 저는 못했기 때문에, 네, 저는 장난감 세계를 눌렀었기 때문에 아마 장난감 세계 업데이트 될 때 그 장난감 세계 독점 누비를 얻을 것 같아요. 이것도, 네, 못 얻으신 분은 별을 삼백 개 써가지고 얻어야 되고요. 참고로 별을 얻는 방법은 첫 번째 로벅스 결제, 두 번째는 아시다시피, 아, 보상이 아니라 어딨죠? 과제. 과제에서 일 일 퀘스트 있고 주간 퀘스트 있고, 그쵸? 그리고 월간 퀘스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요것도, 요것도 어떻게 뭐 깨면 조, 깨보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뭐 요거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요거는 촬영 안 하겠습니다. <laughs> 그냥 여러분들이 천천히 해보세요. 삼 일 이상 로그인하지 않으면 또 이게 진행도가 초기화가 된다고 하네요. 그쵸? 의의가 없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어, 코딱지 나니까 저건 안 하고요. <laughs> 이 material 얻는 법들 정도랑, 그래서 그냥 이렇게 끝내버리면, 아니 러시님 뭐예요, 그냥 말만 하고 끝내실 거예요 이러면은 의의가 없잖아요, 여러분들도. 그쵸? 유튜브 보는 의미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네, 몇 가지 이거를 얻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요거 재료 얻는 방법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제가, 네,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재료는 돌멩이입니다. 돌멩이는 얻기 쉬운데요. 길거리에 이렇게 그냥 뿌려져 있습니다. 롤러스케이트 벗어봐. 이렇게 길거리에 뿌려져 있고요. 먹으면은 여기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재료가 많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야기에 따르면 아직까지 이거를 제가 알기로 어디냐? 얘네를 아직 전부 다 삼성까지 만들어 보신 분이 없는 걸로 알아요, 아직은. 그래가지고 꽤 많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네, 일단 돌멩이 요렇게 얻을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재료, 어, 두 번째 재료인 베리. 베리는 이렇게 풀숲에, 네, 자라납니다. 여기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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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베리를 이렇게 얻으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요거 베리도 재료고요. 이렇게 풀숲에 있습니다. 그쵸? 자, 세 번째 재료는 나무인데요. 저는 일단 도끼가 있어요. 도끼가 있긴 한데 도끼가 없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가지고 도끼는 여기 상인한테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 구매해서 도끼로 요, 요 나무인가? 어, 이런데 나무 가보면 이렇게 빡빡 때려가지고 이렇게, 네, 나무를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고요. 네 번째 재료는 종이인데요. 종이는 맵 여러 곳에 막 흩뿌려져 있어요. 요 친구 손에도 들고 있고 여기 옆에도 있고, 먹으면 이렇게 없어지죠. 아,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공략을 촬영한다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여러분들 하실 때, 아, 루시님 저는 안 보이는데요 하실 수 있어요. 그거 뭐냐면 여러분들 공개 서버에서 하실 거잖아요. 전 지금 부서비라 그런데 공개 서버에서 이게 공용이기 때문에 다른 친구가 먹으면 여러분들이 못 먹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다시 재생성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 재생성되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저는 모릅니다. 네. 어쨌든 종이, 네 번째 재료인 종이 이렇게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맵 곳곳에 놓여 있다고 하니까요. 잘 찾아보시고요. 자, 다섯 번째 재료는 어, 기본적으로 요런 데에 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어디였지? 어디 있지? 어디 있었지? 여기 있다. 여기 보시면 보이세요? 이렇게 케이블이라고 돼 있습니다. 케이블. 아, 내려 이거. 보시면 케이블, 이렇게 전선이죠, 전선. 그래서 뭐 요 위에도 있을 건데, 어, 있다. 있죠? 이런 식으로 케이블, 네, 전선, 전선도 있습니다. 전선도 얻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몇 개 필요한지는 모릅니다. <laughs> 자, 여섯 번째 재료는 요 뒤편 여기로 다시 와야 돼요. 여기 들어가시면 이렇게 동굴 오죠? 이 친구한테 말 거시고요. 왜 걸어? 왜 말 못 거지? 왜 이러지? 왜 이러지? 말이 안 걸어져. 어, 됐다. 아, 이거 왜 안 눌러준지 모르겠지만 눌러줬습니다. 그래서 뭐 어쩌고저쩌고 곡괭이 사라졌어요 하면 되고요. 오케이. 그래서 곡괭이를 찾아서 주지 말고 <laughs> 여기 있거든요. 여기 있습니다. 자, 곡괭이를 그냥 끼세요. 곡괭이 돌려주지 마시고 낀 다음에 여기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들어와서 이렇게 크리스탈을 캘 수 있거든요. Crystal shard. 이 crystal shard도 재료입니다. Material에 들어가죠. 여기서 좀 밝은 색깔, 이거 어두운 색은 안 돼요. 어두운 색은 안 되고 좀 밝은 거, 이것도 안 되죠. 좀 이렇게 분홍색? 요 분홍색인 거, 요게 캐집니다. 그쵸? 따따 캐봐. 따따따따따따따따따 하면은 캘 수 있습니다. 누비도 있고요. 아, 못 얻으신 분 누비 얻으시고요. 자, 다음, 다음 재료. 다음 재료는 여기 올라가시고요. 오다! 이렇게, 아이, 오다! 어, 됐다. 딱 올라와서 여기 점프맵 가집니다. 와서 점프맵 쭉 그냥 깨, 깨시면, 오! 어, 이거 벗어. 어. 어, 아! <laughs> 아, 뭐야, 떨어지잖아. 아, 참고로 여기 뭐 점프 안 된다고 하실까봐 점프 됩니다. 기본으로 이렇게 되죠. 네. 롤러스케이트 없어도 되고요. 오셔서 들어가시고 점프맵 좀 깨주세요. 오! 여기를 쭉 깨는 게 좋은데, 후! 떨어지지 말고. 후! 얼얼얼얼 됐다. 쭉 가시다 보면 땅바닥에 이렇게 구름이 생겨 있거든요. 구름 먹어주시면 Bottle of Cloud, 병에 담긴 구름 이렇게 생깁니다. 병에 담긴 구름, 요것도 네, 어 뭐지? 진화시키는 데 쓰이는 재료입니다. 점프를 쭉 하시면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다음은 이렇게 요 공원에 보시면 이런 꽃이 있거든요. 꽃, 네, shard flower 얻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런 데 있어요. 안녕. 이런 데 다니면서 꽃 먹으시면 네, 되고요. 자, 다음 가게 뒤로 와서 요거 눌러주세요. 뭔가가 열립니다. 무언가가 열리죠? 쭉 가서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뭐냐, 무시냐, 여기 열립니다. 그쵸?
열려서 가면은 여기에 가끔 선생님 나오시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땅바닥에 보시면 사쿠라 sapling? Sapling이 뭐더라? 알았는데 까먹었다. 어쨌든 묘목인가 이거 묘목이었나? 네, 어쨌든 벚꽃나무 묘목 얻을 수 있고요. 요것도 재료입니다. 자, 다음 없지? 없어. 상인한테서 요거 망치 구매해주세요. 그래서 오셔서 망치로 요거 부셔 뿌악 하고 요거 눌러주시면 여기로 와집니다. 요 뭐지, 큐브? 저기 네온 큐브 요거 뭐 가시다 보면 이렇게 벽에 붙어 있습니다. Neon orb cube 있죠? 좀 더 가볼게요. 가다 보면은 또 이-, 있을 건데. 오! 땅에 떨어지면 안 되죠? 아시죠? 땅에 떨어지면 안 되고. 오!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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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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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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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하나 있네. 휴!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재료입니다. 있죠? Neon orb cube. 역시 몇 개 필요한지 모릅니다. <laughs> 저는 안 얻을 거기 때문에 얘네들 강화 재료예요, 여러분. 자, 다음은 무덤 영혼입니다. 지금 보이나? 없는 것 같은데? 없지. 없어. 지금 저도 안 보이네요. 무덤 영혼은 말 그대로 이 무덤, 무덤에 어, 어딘가에 나옵니다. 이 무덤들 많잖아요. 이 무덤들 중에 위에 둥둥 떠다니면서 나오거든요. 네. 그 나올 때 잽싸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안 보이네요. 네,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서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럭키루시였고요. 오늘 뭐 많이 얻은 건 없지만 요거 파티, 파티 누비 하나 얻었나? <laughs> 의의가 없구만. <laughs> 네. 아, 이거 일단은 void 누비 이거는 뽑기, 뽑기니까 절대로, 네, 제가 이거 뽑기는 할 일이 없고요. 요거는 제가 꾸준히 게임을 했다면 얻었을지도 모르겠는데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하려면 빨리 하려면 로벅스를 써서 해야 되는데 별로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리고 캔디킹 누비 요거는 진짜 독점이라서 이거 뭐지? 이볼브랑은 다르게 이거는 진짜 독점이어서 이거는 구하고 싶으신 분들은, 장난감 세 개 누르신 분들은 진짜 빨리 어, 어떻게든 별 그 삼백 개 모아가지고 여기 일일 퀘스트 요거 있죠? 요거 해가지고 진짜 빨리 어떻게든 모으셔서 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행운을 빌게요. 저도 모릅니다. <laughs> 네, 됐고요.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롤러스케이트 어디서 얻어요? 근데 로, 로벅스입니다. 백칠십오 로벅스. 네, 백칠십오 로벅스 주고 구매한 거고요. 좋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서 요번 업데이트 뭐 기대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실망 많이 좀 하셨을 것 같아요. 하실 것 같아요. 실망을 좀. 근데 이건 제 책임이 아닙니다. 그냥 이 게임 제작자가 초심을 잃었어요. 초심을 잃어서 그냥 대놓고 뽑기로 만들어가지고 초심을 잃었습니다. 이거 찾는 게 아니라 맵을 돌아다니면서 어떻게든 이제 뭐지? 내 게임만 해라, 다른 게임 하지 말고 뉴비 찾기만 해라, 약간 요런 의도가 보이는 패치였네요. 네. 좀 아쉽긴 하지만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럭키루시였어요. 뭐야 너, 어이 깜짝이야. <laughs> 뿅. 아, 참고로 네, 어 이거는 간단한 예, 예인데요. 예시인데요. 메인 맵 말고 여기 유니버스 허브예요. 유니버스 허브 요런 다른 맵, 여기만이 아니라 도시, 스페이스, 수중 요런 데도 기본적인 건 다 얻을 수 있어요. 이렇게 돌멩이도 있죠. 돌멩이도 있고, 어, 또 있다. 여기 종이도 있고요. 그쵸? 종이도 있고, 아마 얘네들은 많이 필요한가 봐요. 제가 잘 모르겠지만 많이 필요해서 다른 맵에서도 얻을 수 있게 한 것 같습니다. 여기 베리도 있네. 그쵸? 이렇게 베리도 있죠? 그래가지고 네, 다른 여러가지 맵들 돌아다니면서 파밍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역시 전제 조건은 여기 있다. Outlaw newbie, Purgatory newbie, Leaf Vein newbie, 얘네들이 얘네들을 삼백 스타 주고 구매하신 다음에 하셔야 된다는 거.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안녕.